안녕하세요. 다사랑 요양TV의 연희쌤입니다. 32회 요양보호사 국가시험 대비 기출 예상문제 4탄 같이 들어가 볼까요? 문제 1번 휠체어를 접는 법과 펴는 법의 순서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개정판에 조금 달라진 게 있어요. 그러니까 꼭 이 순서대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접는 법 먼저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무엇을 잠근다. 두 번째, 무엇을 올린다. 세 번째, 무엇을 들어 올린다. 네 번째, 무엇을 접는다. 자, 펴는 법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무엇을 잠근다. 두 번째, 무엇을 펼친다. 세 번째, 무엇을 눌러 편다. 문제 1번의 정답 먼저 접는 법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항상 잠금장치입니다. 잠금장치를 잠근다. 자, 두 번째는 발받침대를 올린다. 네, 세 번째, 시트 중앙을 잡고 들어 올리죠? 시트를 들어 올린다. 네 번째, 팔걸이를 접는다. 네, 양손으로 팔걸이를 잡고 접으면 되죠. 자, 다시 한번. 첫 번째 잠금장치, 두 번째 발받침대, 세 번째 시트, 네 번째 팔걸이가 되겠네요. 자, 펴는 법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항상 잠금장치를 잠근다. 두 번째, 팔걸이를 양손으로 잡고 펼치죠. 팔걸이를 펼친다. 세 번째, 시트 중앙이죠. 시트 중앙을 양손으로 눌려서 편다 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휠체어의 명칭을 묻는 문제 가끔 출제되는데요. 특히 가드의 위치, 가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2번 휠체어 이동 시 작동법입니다. 자, 거기에서 문턱을 오를 때 살펴볼까요? 요양보호사가 양팔에 힘을 주고 휠체어 무엇을 발로 조심스럽게 눌러서 휠체어를 뒤쪽으로 기울이고, 자, 무엇을 들어 문턱을 오른다. 문제 2번의 정답, 휠체어 이동 시 문턱을 오를 때 요양보호사가 양팔에 힘을 주고 휠체어 뒤를 발로 조심스럽게 눌러 휠체어를 뒤쪽으로 기울이고 앞바퀴를 들어서 문턱을 오른다가 되겠습니다. 자, 앞바퀴를 들어 올린 경우는 티귿으로 된 단어를 찾으면 되는데 턱, 퉁, 이것만 찾으면 돼요. 그래서 문턱을 오를 때 턱자가 있죠. 문턱을 내려갈 때 아니면 도로턱, 문턱. 자, 울퉁불퉁한 길, 퉁이죠. 네, 도로턱을 오를 때 이런 경우에는 다 앞바퀴를 들어야 하는 경우입니다. 문제 3번 휠체어 이동 시 문턱을 내려갈 때입니다. 휠체어를 뒤로 돌리고 요양보호사가 뒤에 서서 뒷바퀴를 내려놓고 뭐를 들어 올린 상태로 뒷바퀴를 천천히 뒤로 빼면서 앞바퀴를 조심히 내려놓을까요? 문제 3번의 정답, 휠체어 이동 시 문턱을 내려갈 때 휠체어를 뒤로 돌리고 요양보호사가 뒤에 서서 뒷바퀴를 내려놓고 앞바퀴를 들어 올린 상태로 뒷바퀴를 천천히 뒤로 빼면서 앞바퀴를 조심히 내려놓는다입니다. 문제 4번 휠체어 이동 시 대상자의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경사도가 큰 경우 무엇으로 밀고 올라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휠체어 이동 시 대상자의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무겁다는 얘기죠. 경사도가 큰 경우 무엇으로 밀고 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지그재그로 밀고 올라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문제 5번 휠체어로 내리막길을 내려갈 경우 휠체어 네 바퀴가 모두 지면에 닿은 상태로 경사길을 앞으로 내려갈 경우 대상자가 앞으로 굴러 떨어질 수 있다. 반드시 무엇으로 내려가야 한다. 문제 5번의 정답, 휠체어로 내리막길을 내려갈 경우에는 뒷걸음으로 내려가야 한다. 네, 뒷걸음으로 내려가다가 혹시 넘어져서 넘어질 경우에는 요양보호사님께서 대상자의 사고를 방지해야 되겠죠. 온몸으로 막아서. 네, 휠체어와 대상자를 내 몸을 눕혀서라도 막아서 네, 사고가 나는 것을 방지하는 방법으로 자, 뒷걸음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문제 6번 휠체어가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 휠체어 앞바퀴를 뒤로 젖힌 상태에서 이동하는 이유는? 정답은 크기가 작은 앞바퀴가 지면에 닿게 되면 휠체어를 앞으로 밀기도 힘들고 또 대상자가 진동을 많이 느끼기 때문이다. 진동을 느끼기 때문이에요. 알겠죠? 터덜 터덜 하면서 네 바퀴가 다 땅에 닿을 경우에 진동을 많이 느껴서 안 된다. 그렇게 기억하세요.
문제 7번 휠체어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리는 방법입니다. 자, 탈 때는 무엇으로 들어가서 내릴 때는 무엇으로 밀고 나온다. 문제 7번의 정답, 휠체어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리는 방법은 탈 때는 뒤로 들어가서 내릴 때는 앞으로 밀고 나온다. 즉 요양보호사님이 뒤로 휠체어를 끌고 들어갑니다. 돌아서서. 그리고 나올 때는 그대로 밀고 나오는 거죠. 이거는 최소한의 대상자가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또 엘리베이터를 나갈 때 돌려야 나가는 불편함도 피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문제 중에 뒤로 이런 문제는 잘 없었어요. 거의가 앞에서 뒤 이런 거였죠. 근데 요 휠체어 엘리베이터 문제는 뒤가 먼저예요. 뒤로 들어가고 앞으로 나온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문제 8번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기기 위해서 첫 번째는 대상자에게 옮겨 앉는 것을 설명하고, 자, 휠체어 놓는 위치는 무선 쪽, 각도는 몇 도입니다. 문제 8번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기기 위해서 첫 번째는 대상자에게 옮겨 앉는 것을 설명하고 휠체어 놓는 위치는 건강한 쪽입니다. 건강한 쪽에, 자, 각도는 30에서 45도입니다. 그리고 대상자가 마비가 있을 때는 평행이 되도록 놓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죠. 만약에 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할 때 마비 측에 휠체어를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넘어져서 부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문제 9번 두 사람이 침대에서 침대로 이동 시의 순서입니다. 대상자의 두 팔을 무엇에 모아둔다. 대상자의 두 다리를 모으고 무엇을 세운다. 한 사람은 대상자의 무엇과 다른 팔은 무엇 쪽에 놓고 지지한다. 다른 한 사람은 한 팔을 대상자의 무엇 아래를 지지하고 한 팔은 두 무릎 밑을 지지한다. 9번의 정답은 대상자의 두 팔을 가슴에 모아둡니다. 그 다음에는 대상자의 두 다리를 모으고 무엇을 세워요? 무릎을 세웁니다. 자, 가슴 모으고 무릎 세워요. 그리고 한 사람은 대상자의 어깨와 다른 팔은 허리 쪽에다 놓고 어깨와 허리 쪽에 놓고, 다른 한 사람은 한 팔을 대상자의 허리 아래를 지지하고 한 팔은 두 무릎을 지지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대퇴가 아니고 두 무릎 밑을 지지한다가 되겠습니다. 문제 10번 휠체어에서 이동변기로 옮길 때입니다. 이동변기를 대상자의 무선 쪽으로 오도록 하여 휠체어와 약 몇 도로 비스듬히 놓는다. 대상자의 무릎과 허리를 지지하며 대상자의 건강한 손으로 변기의 어느 쪽을 잡아요? 어디 쪽 손잡이를 잡게 한다. 문제 10번 휠체어에서 이동변기로 옮기기 업무 시에 이동변기를 대상자의 건강한 쪽에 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휠체어의 각도는 약 30에서 45도 비스듬히 놓고요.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무릎과 허리를 지지합니다. 자, 그 다음에 대상자의 건강한 손으로 변기의 먼 쪽 손잡이를 잡게 합니다. 이것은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기기와도 똑같겠죠? 11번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옮길 때 요양보호사 무릎으로 대상자의 무엇 무릎을 잘 지지하고 대상자를 일으켜 대상자의 무엇부터 자동차 시트에 앉게 한다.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옮기기 업무 시에는 요양보호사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된 척 무릎을 잘 지지하고 대상자를 일으켜 대상자의 어디부터 자동차 시트에 앉게 한다? 네, 엉덩이부터 자동차 시트에 앉게 해야 되겠죠. 자, 엉덩이, 그 다음에 상체, 다리 순으로 자동차에 앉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에 지난번에 한번 나왔었는데요. 대상자와 동승하는 요양보호사의 자리는 어딜까요? 네, 대상자의 옆자리에 앉아서 도와야 한다. 이것이 지난번 기출문제입니다. 문제 12번 보행돕기 살펴봅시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가 자세와 균형을 유지하도록 무선 쪽을 지지해준다. 의자나 손잡이 등을 한 손으로 잡고 약 몇 분간 서 있을 수 있도록 연습시킨다. 이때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무슨 쪽에 몸을 받쳐준다.
12번 요양보호사는 대상자가 선 자세에서 균형을 유지하도록 불편한 쪽을 지지합니다. 그리고 의자나 손잡이 등을 한 손으로 잡고 약 몇 분간, 네, 3분간 서 있을 수 있도록 연습시킨다. 문제 13번은 보행기 사용돕기 문제입니다. 대상자 앞에 보행기를 두고 바퀴를 뭐하고 대상자가 일어서도록 돕는다. 보행기는 대상자의 팔꿈치가 약 몇 도로 구부러지도록 대상자 무엇 높이로 조절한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어느 쪽에 서서 보행벨트를 잡고 걷는다. 13번의 정답은 대상자 앞에 보행기를 두고 바퀴를 꼭 잠궈야 되죠. 잠그지 않으면 미끄러져서 대상자가 다칠 수가 있겠죠. 자, 잠그고 대상자가 일어서도록 도운 다음에 보행기는 대상자의 팔꿈치가 약 30도로 구부러지도록 대상자 둔부 높이로 조절한다. 둔부입니다. 둔부. 보행기는 둔부. 그 다음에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어디에 서서 뒤쪽에 서서 보행 벨트를 잡고 걷는다. 자, 보행기에서는 꼭 뒤쪽에 섭니다. 우리가 보행 벨트도 배웠죠? 자, 보행 벨트 묶는 위치는 대상자의 허리 부분, 즉 벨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행 벨트는 허리, 벨허. 자, 보행기는 둔부입니다. 그래서 보둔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벨허, 보둔. 자, 보둔, 벨허. 4번 보행기 사용 순서입니다. 양쪽 다리가 아플 때 보행기 순서는 일단 보행기가 먼저 나가요. 보행기 한쪽 발, 나머지 발 순서입니다. 그런데 한쪽 다리가 약한 대상자인 경우를 살펴볼까요? 뭐와 함께 뭐, 그리고 무엇. 정답은 양쪽 다리가 아플 때는 보행기와 한쪽 발 나머지 발이라 했고요. 자, 한쪽 다리만 약한 대상자인 경우에는 보행기 먼저 나가고 보행기와 항상 아픈 다리가 함께 갑니다. 그래서 보행기 플러스 아픈 다리.
그 다음에 건강한 다리가 가요. 자, 이렇게 생각하세요. 보행기와 아픈 다리는 항상 함께 간다. 아픈 다리는 어디에 지지를 받아야 되니까. 자, 보행기와 아픈 다리 함께, 그리고 건강한 다리가 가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욕조에 들어갈 때라든지 욕조에 나올 때는 항상 건강한 다리가 먼저 나왔죠. 그렇지만 보행기에서는 아픈 다리가 보행기에 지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보행기 함께 아픈 다리, 그 다음 건강한 다리, 이런 순서가 되겠어요. 지팡이 길이 결정 방법 살펴볼게요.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놓았을 때 팔꿈치가 약 몇 도 구부러지는 정도. 자, 두 번째는 지팡이의 손잡이가 대상자의 무엇 높이. 세 번째는 평소 신는 신발을 신고 똑바로 섰을 때 무엇 높이. 15번의 정답, 지팡이를 한 걸음 앞에 놓았을 때 팔꿈치가 약 30도 구부러지는 정도. 두 번째, 지팡이의 손잡이가 대상자의 둔부 높이. 자, 둔부 높이는 보행기도 팔꿈치가 30도 구부러지도록 둔부 높이였죠. 자, 보행기, 지팡이 두 가지 다 둔부 높이. 자, 그리고 세 번째, 평소 신는 신발을 신고 똑바로 섰을 때 손목 높이. 손목 높이. 자, 평소 신는 신발을 신고 똑바로 섰을 때는 손목 높이가 되겠어요. 문제 16번 지팡이 보행 방법입니다. 대상자의 어느 쪽 손으로 지팡이를 잡고 선다. 지팡이를 사용하는 쪽 발의 새끼 발가락으로부터 앞 몇 센치, 옆 몇 센치 지점에 지팡이 끝을 놓는다. 16번의 정답, 대상자의 건강한 쪽 손으로 지팡이를 잡고 섭니다. 자, 건강하지 않은 쪽 손으로 지팡이를 잡을 수는 없겠죠? 그리고 지팡이를 사용하는 쪽 발의 새끼발가락으로부터, 자, 새끼발가락에서 앞 15, 옆 15cm 지점에 지팡이 끝을 놓는다. 자, 새끼발가락으로부터 앞 15, 옆 15 이렇게 외우세요. 앞 15, 옆 15cm 지점에 지팡이 끝을 놓는다. 17번 요양보호사는 지팡이를 모한 옆쪽에 위치하여 겨드랑이에 손을 넣어 보행한다. 대상자의 뒤쪽에 위치하여 보조할 경우에는 한 손은 대상자의 어디 부위를 지지하고 다른 한 손은 대상자의 어디 부위를 지지하며 보행한다.
17번의 정답, 요양보호사는 지팡이를 쥐지 않은 옆쪽에 위치해라. 그러니까 지팡이를 건강한 쪽에 쥐었으니까 불편한 쪽이 되겠죠. 그 다음에 겨드랑이에 손을 넣어 보행한다. 자, 뒤쪽에 위치하여 보조할 경우입니다. 이때는 한 손은 대상자의 허리 부분을 지지하고 다른 한 손은 대상자의 어깨 부위를 지지하며 걷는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허리와 어깨. 18번 지팡이 보행 방법 살펴볼게요. 지팡이 보행 방법은 매 시험 때마다 꼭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 세 가지를 꼭 암기하셔야 돼요. 자, 계단을 오를 때입니다. 지팡이, 무선다리, 무선다리. 자, 계단을 내려갈 때입니다. 지팡이, 무선다리, 무선다리. 평지를 이동할 때입니다. 지팡이, 무선다리, 무선다리. 계단을 오를 때 지팡이, 건강한 다리, 마비된 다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계단을 오를 때 지팡이, 건강한 다리, 마비된 다리는 혼자예요. 자, 오를 때는 혼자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계단을 내려가는 거하고 평지는 같아요. 지팡이, 마비된 다리, 건강한 다리가 되겠어요. 그리고 평지에서도 마찬가지로 지팡이, 마비된 다리, 건강한 다리예요. 그래서 계단을 오를 때 오지근 한 개를 외우시면 나머지 평지와 계단을 내려가는 거는 같이 외우시면 돼요. 계단을 내려간다고 해서 개, 내, 지팡이, 마비된 다리, 건강한 다리. 그래서 개, 내, 지마건. 평지를 내려간다고 해서 평지, 지팡이, 마비된 다리, 건강한 다리. 자, 계단을 오를 때 계단을 오른다. 지팡이, 건강한 다리, 마비된 다리. 개오지근마 내지는 오직은 하나만 외우시고 나머지는 반대로 외우시면 되겠죠. 19번 이송하기 들어가 볼게요. 외상이 의심될 경우에 들어 올리기 방법입니다. 척추 고정판 중앙에 대상자를 놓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순서로 고정을 합니다.
외상이 의심될 경우 척추 고정판 중앙에 대상자를 놓고 첫 번째 무릎, 두 번째 손목과 엉덩이, 세 번째 위팔 순서로 고정을 합니다. 자, 무릎 밑에서부터 그 다음 손목과 엉덩이 함께 묶고요. 마지막으로 위팔을 묶습니다. 이 문제도 한번 기출되었던 문제죠. 오늘의 마지막 문제, 문제 20번입니다. 1인 부축하기입니다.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어느 쪽에 서서 대상자의 어느 쪽 팔을 요양보호사의 어깨에 걸치게 하고 대상자의 어디를 잡고 이송한다. 1인 부축하기도 시험에 기출되었던 문제네요. 대상자의 손상되지 않은 쪽에 서서 대상자의 손상되지 않은 쪽 건강한 팔을 요양보호사의 어깨에 걸치게 하고 대상자의 손목을 잡고 이송한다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단답식 5탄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코로나 위기에 건강 유의하시고 시험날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